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 이 솔로몬의 형통과 다윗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이제 솔로몬의 형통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솔로몬이 여호와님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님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아멘. 자, 아버지 다윗의 그 왕위를 이어받아서 이제 계승받아서 새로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이 형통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일마다 잘 됐죠. 성전도 건축하고 왕궁도 건축하고 또 이스라엘의 모든 그 방백들, 그다음에 용사들, 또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까지 전부 다 이 솔로몬에게 복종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렇게 형통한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뛰어나게 하셨죠. 이 솔로몬을 다른 모든 왕들보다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또 하는 것을마다 잘 되게 하신 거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이런 복을 주신 이유, 그건 뭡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셨죠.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축복 약속을 받는다면, 다윗처럼 축복 약속을 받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죠. 어, 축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약속하셨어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걸 잘 지키기만 하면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지키지 않아서 복을 못 받는 거예요. 다 복 달라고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어, 그 육적인 복과 영적인 복이 있는데, 먼저 육적인 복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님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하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또 자녀가 복을 받는 건 당연히 당연한 것이고 당연한 것이고 짐승의 새끼까지 복을 받을 것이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약속을 지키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순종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복을 못 받는 거예요. 복을 달라고 뭐 기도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이걸 지키기만 하면 되는데 근데 복을 못 받죠. 안 지키니까, 순종을 안 하니까. 인간은 참 미련해요. 그냥 하나님이 약속했잖아요. 순종하면 주신다고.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예배도 순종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만 딱 드리고 안 드리죠. 그리고 저녁 예배도 드리기 싫어가지고 귀찮아가지고 오후 예배로 바꿔버리고 또 그것도 귀찮아가지고 인터넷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서 막 복을 달라고 그래. 그게 복을 주겠습니까? 하나님? 안 주지. 약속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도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하나님이 지켜야 된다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면 복을 주신다 그랬는데 그 복을, 그 약속을 안 지키면서 하나님께 복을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줍니까? 안 주죠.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을 어기는 거가 되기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한테 복 달라고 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복을 주겠다고 한 그 말씀을 잘 지키면 그냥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 안 믿어도 복을 받는 사람들 있잖아요. 하나님이 성실한 자에게, 정직한 자에게 주시는 복이 있어요. 그거는 예수님을 안 믿어도 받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아침에 해가 뜨게 하셔서 안 믿는 사람한테도 해를 다 비춰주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 그냥 약속이 다 돼 있으니까 어, 그냥 지키면 됩니다. 그래서 지키면 복을 주신다. 그런데 인간이 복을 못 받는 것은 안 지키고 자꾸 복 달라고 그러니까 뭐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받고 싶은 복이 있으면 성경에 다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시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은 육적인 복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신명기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다음에 영적인 복이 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자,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어, 사함받고 심판받지 않죠. 지옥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영원한 복을 받습니다. 이게 이제 구원의 복이에요. 영적인 복이죠. 그런데 이 영적인 복도 그러니까 조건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다니니까 나는 이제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닌 거예요. 믿는 것과 교회 다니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것은 종교적 행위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구원자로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원자로만 믿는다고, 구원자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구원자로만 믿으면 이제 종교적 행위가 되는 거예요. 주인으로 영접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잘 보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 이렇게 돼 있죠. 주인으로 믿어야 돼요. 주인으로. 구원자로 믿을 뿐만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로 믿을 뿐만 아니라 나의 주인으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건 싫죠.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믿지만 그러나 나의 주인으로 믿지는 않아요. 왜? 주인으로 믿으면 어떻게 돼요? 주인의 뜻에 순종해야 되잖아요. 내 마음대로 살고 싶거든요. 내 세상에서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거든요. 내가 죄 짓고 싶은 대로 죄 짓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주인으로는 안 믿어요. 그냥 내가 주인인 거야. 교회를 다니지만 내가 주인이죠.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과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돼야 돼요. 주님이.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믿어. 그냥. 그러면 그냥 종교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없습니다. 주인으로 믿고 정말 주인으로 믿었다면 주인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달란트의 비유, 주인이 오실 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종교 생활을 하지 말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주인의 뜻에 따라서 살아갈 때 예, 이 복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의 예, 복을 기록하고 다윗의 죽음을 기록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 이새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나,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자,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죽었습니다. 어, 젊은 시절에는 어, 고생을 많이 했죠. 고난을 많이 당했죠. 사울왕이 죽이려고 해가지고 도망다니고 도망다니다가 어, 더 이상 다닐 데가 없어가지고 외국으로도 도망다니고 이렇게 고통스러운 어, 위험한 생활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모든 위험과 고통을 다 극복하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국을 만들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큰 왕국을 만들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노년에 아주 복을 받아서 행복하게 잘 살다가 어, 다윗의 아들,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아주 평화롭게 왕위를 이양을 하고 어, 이렇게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 왕의 그 삶을 이 성경에 잘 기록해 놨어요. 정말 복받은 거죠. 이게 정말 복받은 사람이에요, 다윗은. 근데 다윗은 왜 이렇게 복을 받았습니까? 그는 변함없이 충성해서 그렇죠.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에 대한 평가를 보니까 일평생 정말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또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냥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로우셔야 돼요. 복을 주시는데도 공의로우셔야죠. 그래서 이렇게 다윗은 정말 변함없이 충성을 했어요. 하나님을 정말 주인으로 모시고 충성을 했습니다. 변덕 부리지 않고. 그럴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다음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귀찮아하지 말고 또 변덕 부리지 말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역대상의 끝은 이렇게 끝나요. 역대상이 오늘 끝났는데 보면 아, 이 다윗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참 이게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이제 여러분도 다 정말 이렇게 복받는 사람들, 그리고 천국에 여러분의 삶을 기록할 정도로 정말 복받는 어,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변함없이 변덕 부리지 않고 정직하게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이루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